오늘의 큐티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제목, 또다시 위기에 처한 다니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벨론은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을 물리치고 초강대국으로 등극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비씨 육백오 년에 바벨론의 왕이 되었는데 남유다를 점령하였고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을 부수고 성전 기물을 바벨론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시대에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다니엘 일 장에서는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변화된 환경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건강뿐만 아니라 지혜를 주셨는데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이 감히 따라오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왕의 음식을 지혜롭게 거절하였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타협할 것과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을 지혜롭게 구분하여 위기를 잘 대처하였습니다. 그 뒷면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손길이 있었습니다. 환관장도 자신의 직위와 목숨이 위태한 상황이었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팔 절에서는 뜻을 정하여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생명과 성공이 보장되지 않는 삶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이 친구들의 간절함과 그의 신뢰와 믿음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때는 왕위에 오른 지 이 년째 되는 해인데 왕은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꿈을 해석하라고 하였는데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특별한 능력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수많은 인재들은 왕의 답답한 마음을 풀어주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지혜자들을 죽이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위기에 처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은 느부갓네살 왕이 불편한 꿈을 꾸다. 사 절부터 십삼 절은 난해한 꿈을 풀으라는 왕의 명령. 일 절에 보면 이 구절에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지 이 년째 되는 해에 꿈을 꾸었는데 연도를 보면 비씨 육백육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궁전에서 머무르게 된 지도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이 절에 보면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고 하였는데 창세기 사십일 장 팔 절에서도 애굽 왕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꿈을 말하였으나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갈대아 술사라는 말이 나오는데 갈대아인들은 일반적으로 점을 치는 자들로 불렸습니다. 참고할 수 있는 성경 구절은 다니엘 이 장 사 절, 이 장 오 절, 이 장 십 절입니다. 사 절에 보면 다니엘 이 장 사 절 하반절부터 칠 장 이십팔 절까지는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람어로 기록되어 전해 내려온다는 사실을 독자들에게 알리려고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이 구절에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라고 하였는데 내 명령이 확실하니 라는 말로 바꾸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 구절에 꿈과 그 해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고대인들은 꿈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로 믿었다고 합니다. 또 그들에게는 꿈의 상징들을 풀이하는 소책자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꿈을 설명하기도 전에 꿈부터 알아맞추라고 요구하는 것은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에 있는 지혜자들을 불러 모았는데 이들을 불신하게 됨으로 인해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은 다니엘이 더 빛나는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육체와 함께 거하지 아니하는 신들이 뜻하는 바는 신들과 신들이 지닌 지식에 사람이 그렇게 쉽게 다가설 수 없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 모았지만 왕의 꿈을 풀지 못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왕의 명령으로 지혜자들을 죽이게 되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나라가 망하여 포로로 끌려간 것도 억울한데 이제는 왕의 꿈을 해석해야 하는 부담감도 생겼습니다. 상당한 힘과 권력을 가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은 아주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마음이 답답해서 견디지 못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 모았지만 꿈을 해석하지 못하였습니다. 꿈 하나에 마음 졸이며 답답해하는 모습에서 인간의 아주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기억하셔서 세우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꾸게 하셔서 역사를 주관해 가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를 주관해 가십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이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불려진 지혜자들은 왕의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만 꿈을 풀 수 있었습니다. 상당한 지혜를 가진 사람도 왕의 고민은 물론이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도 알지 못합니다. 다니엘 역시 타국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 너무나 어둡고 힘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을 세우시고 이끄시기 위해 주변의 환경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나 자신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환경을 통해 나를 이끌고 채우시고 만들어 가시는지 믿음의 시각이 필요함을 느끼게 됩니다. 다니엘은 이번 일로 죽을 위기에 놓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더 빛나게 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날 나의 삶에도 오셔서 어려운 환경을 바꾸셔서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고 따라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